지난 이일 아산에서는 아산시장 재선거가 치러졌습니다. 네 명의 후보가 겨룬 선거 결과 민선 칠 기 시장을 지낸 오세현 후보가 당선됐는데요. 오 당선인은 선거 다음 날인 삼 일부터 곧장 아산시장으로서 업무에 들어갔습니다. 최영민 기자가 관련 소식 전합니다.
사이 아산시장 재선거 결과 민선 팔 기 제구 대 시장으로 오세현 시장이 취임했습니다. 개표 결과 십일만 오천삼백여 표 중 육만 육천삼십사 표를 얻어 오십칠 점 오이 퍼센트의 득표를 기록한 오 시장은 사만 오천팔백삼십일 표를 기록해 삼십구 점 구이 퍼센트에 그친 국민의힘 전만권 후보를 제치고 당선의 영광을 안았습니다. 지난 이천십팔 년 민선 칠 기 시장을 지낸 바 있던 오 시장은 이 년여 만에 다시 시장직에 복귀하게 됐습니다. 오 시장은 당선 확정 직후 오십만이 살아도 넉넉한 아산시를 만들겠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.
여러분이 기대하는 것처럼 시정을 조속히 정상화시키고 오십만이 살아도 넉넉한 아산시를 만드는데 저 오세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오 시장은 취임식을 대신해 마련된 직원 월례 모임 겸 인사자리에서 직원들에게 큰 절을 하면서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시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임을 다짐했습니다.
시청에 들어와서 우리 시 발전을 위해서 함께 노력했던 우리 가족과 같은 동료 공직자 여러분께 마음은 그렇지 않았지만 함께함에 있어서 행복한 일터, 같은 가족으로서 어, 여러분의 마음을 많이 살피지 못했다는 그런 미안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께 큰 절로 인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
오 시장이 시장 공백 당시 지지부진하게 진행됐던 사업들이나 민선 칠 기 당시 추진했던 사업들을 다시 살피면서 얼마나 빠르게 아산시를 안정시킬 것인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.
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.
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.